자, 남자에게 투자받는 정도에 따라 여자의 가치가 결정된다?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자, 반갑습니다. Badgirl Life Style의 조기원 대표예요. 오늘은 남자에게 투자를 받는 정도에 따라서 여자의 가치가 결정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일단 그 답을 진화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맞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 잠깐 과거 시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남자가 여자의 외모에 끌리는 이유를 진화심리학 관점에서 본다면 여성의 외모를 보고 그 여성이 아이를 잘 그리고 많이 낳을 수 있는 여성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여자의 외모를 매력의 큰 부분이라 여겼어요. 자, 그러나 단순 외적인 부분만을 가지고 한 여자와 오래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죠? 왜냐하면 둘 사이에서 태어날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아, 이 여자는 오래 만나고 싶다라는 판단을 했을 테니까요. 고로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능력, 또 아이와 잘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어떤 악조건에서도 아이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 등을 봤을 것이고, 이를 판단하는 기준이 바로 여자의 성격적인 부분이었어요. 즉 성격적인 부분이 역시 매력의 또 다른 큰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외적으로 또 성격적으로 뛰어난 여자들의 주변에는 그녀를 차지하기 위한 남자들의 경쟁이 있었겠죠. 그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즉 외적으로 또 성격적으로 뛰어난 여자들에게 선택받기 위해서 남자들은 그들이 가진 힘, 지위, 권력 등으로 그녀와 그녀 사이에 있는 어떤 경쟁자들에게 뭔가 과시를 했을 거예요. 야, 내가 다른 남자들과 다르게 이런 것 너에게 해줄 수 있어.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난 그런 능력이 있는 남자야! 라는 것들을 어필했을 거예요. 자, 여자 입장에서는 자신과 또 이 남자와 나 사이에 태어날 아이에게 안정과 보호를 보장해 줄 수 있는 남자를 선택했을 것이고, 그 선택의 기준이 바로 남자의 능력이었겠죠. 자, 그 능력이 현재에 와서는 금전, 직업, 이런 것들이 됐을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만 생각해보면 여자가 얼마나 매력 있냐에 따라 남성의 투자도에서 차이를 보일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즉, 매력적인 여자다. 그러면 이 여자를 얻기 위해서 경쟁자가 되게 많았을 거예요. 반대로 덜 매력적인 여자다. 그렇다면은 이 여자를 얻기 위해서 경쟁도 적었겠죠. 자, 즉 이 매력적인 여자를 갖기 위해서 경쟁이 많이 있었을 것이고, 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남자는 아, 나 이 여자한테 선택받기 위해서는 이 여자의 마음에 잘 들어야 돼. 또 이 여자한테 잘 보여야 돼. 혹은 이 여자한테 감동을 줘야 돼. 혹은 믿음직한 남자라는 걸 보여줘야 돼. 혹은 걱정 없다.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돼. 하니까 더 많은 투자를 했을 거예요. 시간을 투자했을 수도 있고, 금전을 투자했을 수도 있고, 자신 능력 같은 것들을 보여줬을 수도 있겠죠. 자, 물론 현대에 와서는 남자와 마찬가지로 여자들도 경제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롯이 남자가 여자에게 모든 금전을 투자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여자도 남자와 데이트를 할 때 금전적인 투자를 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직 남자가 여자를 유혹하기 위해서 금전적인 투자를 해야 되는 인식은 남아있어요. 이는 저의 개인적인 견해가 아닙니다. 아래는 대한민국 통계청에서 가져온 배우자 선택 조건이라는 제목의 자료예요. 자, 자료 1을 보시면 나이대별 특징에서 약간의 퍼센테이지의 차이는 보이지만 대체적으로 나보다 조건이 더 좋은 배우자라고 답한 비율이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더 높습니다. 또한 자료 2를 보시면 소득 수준 특성에서 약간의 퍼센테이지를 보이지만은 이 마찬가지로 대체적으로 나보다 조건이 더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답한 비율이 남성에 비해서 여자가 더 높죠. 자, 이 지표가 의미하는 바는 여성은 남성의 여러 가지 조건 중 남자의 능력을 가장 많이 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자는 얼마나 더 많은 능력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많은 남자들 중 한 남자를 선택하실 것이고, 이를 알고 있는 남자들은 자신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요. 자, 남자의 능력은 여자가 자신에게 얼마나 투자할 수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가 되겠죠. 자, 반대로 매력적이지 않은 여자의 경우 남자의 투자는 줄어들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주제로 좀 돌아와 봅시다. 자, 남자에게 투자받는 정도에 따라 여자의 가치가 결정된다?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남자가 나를 가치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려면 무조건 많은 투자를 받아야 되는 거네? 자, 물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이상한 건 아니에요. 맞는 말이죠. 그러나 사실 제가 이제껏 설명한 것들은 trivia예요. 자, trivia란 경제학 용어로 맞는 말이긴 하지만 별로 쓸데없는 지식을 얘기하는 거죠. 뭐냐면은, 자, 아마 여자들 중에 이렇게 생각하는 여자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당연히 남자들한테 받아 마땅한 여자고 내가 남자들한테 투자할 필요가 왜 있는 것이고, 또 여자로서 남자에게 투자받는 것은 그 가치를 결정하는 거 아닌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남자가 내게 투자하는 거잖아. 뭐가 이상한데? 아닙니다. 이거는 굉장히 편협한 생각이에요. 더욱 매력적인 사람들을 한번 볼게요. 자, 엄청난 부자들, 뭐 인기 있는 사람들, 뭔가 사람들에게 뭔가 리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사람들의 지지를 받는 이런 사람들이요. 자, 이 사람들은 오히려 사람들한테 베풀 줄 알아요. 뭔가 가치를 제공하는 편이죠. 자, 이재용의 회사, 뭐 부회장의 회사, 삼성전자에 사람들이 왜 들어가고 싶을까? LG에 왜 들어가고 싶을까? 자, 이 사람들 주변에 왜 사람들이 따를까? 바로 이 사람들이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이기 때문인 거죠. 자, 매력적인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왜 모인다고 생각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당신이 파티에 갔다 칩시다. 당신이 어제 이제껏 받은 어떤 스트레스를 풀고 막 신나게 놀기 위해서 파티를 갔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딱 사람이 보여요. 굉장히 되게 재밌게 노는 사람이 보여요. 저 사람 주변에 사람들이 막 모여요. 막 그리고 막 되게 신나 보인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까? 당신도 아마 아, 나도 저 사람이랑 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왜? 그에게 어떤 에너지, 즐거움, 신나는 기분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기 때문이죠. 이 말은 그 사람이 인기가 많은 이유, 사람들에게 바로 가치를 제공해주는 사람인 거예요. 되게 신나 보이는 그 사람, 아, 나 이 사람이랑 같이 놀고 싶다. 왜? 이 사람이 나한테 신난다라는 가치, 즐겁다라는 가치를 제공해줄 것 같으니까. 이해되시죠? 자, 투자를 받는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상대의 가치를 얻어내는 것을 의미해요. 뭔가 뺏는 거죠. 자, 그러나 매력적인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투자를 하고 또 상대방에게 가치를 제공해요. 즉, 여러분들도 남자에게 가치를 뺏는 것이 아닌 가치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남자한테 투자만 받는 것이 아닌 여러분들 남자에게 투자를 해줘야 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치를 준다는 것은 뭐 단순히 돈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듯이 당신 남자에게 뭐 금전적인 투자도 할 수 있겠지만은 뭐 즐거운 기분을 줄 수도 있고 필요한 것들을 도와줄 수 있고 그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것도 할 수 있고 설레게 한다거나 뭔가 심장이 뛰는 그런 느낌을 전달하는 것도 일종의 가치를 제공하는 얘기죠. 자, 즉 당신이 어떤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여자가 됐을 때 남자들이 더 몰려들고 당신의 가치를 얻어내기 위해서 또 독점하기 위해서 당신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투자를 알아서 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될 거예요.